저맛에 미쳤어요.
맛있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제육.
이게 가스라이팅인가?
아서.
야.
요조 시스터즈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차.
반갑습니다.
영차, 반가워요.
반갑다.
아니 지금 일단 내일 MT를 가는데 저희가 사전 답사 팀입니다.
반갑습니다.
미쳤다. 아 근데 아서 누나 어제 그 왜 갑자기 단발을 한 거야?
아, 단발? 붙임머리를 떼면은 머리가 엄청 앙상해지거든?
가발을 가리려고?
변신을 딱.
아, 어제 보니까 근데 약간 안 어울리더라. <laughs> 아니 나는 느낀 게 누나 장발이다.
너 사실은 남한테 보여주기 싫어가지고 나만 보고 싶은데, 어? 그래서 그런 말 하는 거지.
그랬으면 좋겠어?
또 저러네, 진짜.
누나한테만.
야, 너 진짜 너무 싫어하는데?
와, 진짜 개싫네, 진짜.
진심으로 싫어하는.
내 마음이 왜 이러지?
말라고!
진짜 때렸어.
와, 진짜.
진짜 때렸어요.
아 근데 누나, 아 누나
와, 나 지금 나가고 싶어. 어.
스킨십 뭐야?
아, 그러네, 아서야. 너 은근히 좀 만진다.
아니 일단 여기서 그러면은 뭐 먹고 싶어?
바지락 칼국수?
좀 비싼 거 해야지.
아서 누나는?
<laughs> 비싼 거?
아니 뭐 김치야? 어? 좀 김밥도 좀 고르고 그래라. 어? 맨날 비싼 거만 있어.
야, 깨비야! 너 늦었잖아, 오늘!
어?
오늘 1분 늦었잖아!
아니 뭘. 알았어. 먹고 싶은 거 말해.
잠깐만, 나 맛집 좀 찾아볼게, 깨비야.
자, 미친 거 아니야.
너 그리고 나 좋아한다며.
걸러야겠다.
자, 너 나 좋아하니까 여기 카테고리에 데이트 이런 것도 있거든?
응.
이것도 한번 넣어볼게.
데이트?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나랑 데이트하고 싶어가지고.
아서야.
이 감정을 설명하는 단어 많지만 함정은 너무 쉽게 남발해.
아서야.
더 이상 의미 찾을 수 없는 세상을 사는
데이트 가고 싶었던 거야?
어차피 깨비가 써는 거니까, 맞지?
우리, 그 속에 너와 나
나 원래 그거 알지? 남자는 그 관심 없는 사람한테 시간과 돈을 투자하지 않거든. 오늘
근데 너 시간과 돈을 투자하잖아.
투자했네.
중 이렇게 만난 건 기적이란 말들 예전의 말씀 한 귀로 yeah whatever.
깨어서 어떡해. 진결 아니야, 이거? 그렇네.
지금 마음이 어떤 상태인 줄 알아? 아서 누나의 마음을 전달하겠습니다.
응.
사랑을 이제 일본어라고 뭔지 알아?
일본어?
어.
아이시테루.
중국어는 뭔지 알아?
워 아이니.
영어론
I love you.
love. 라, 라.
야, 깨비야, 밥 안 먹을게. 아, 안 사줘도 돼. 아, 그냥 갔다가 빨리 가자, 집에.
킹 받네.
아, 진짜 나
아서 누나, 깨비 맛이 어때?
정신이 혼미하다. 너무 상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상한 것 같다고?
그냥 상한 것 같아. 여기 완전 시골이네.
어, 편의점 없고 아무것도 없고.
어, 진짜.
와.
근데 내가 이제 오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깨비한테 좋아한다고 하고서는 걔 맛있는 걸 얻어먹는 거야.
응. 어.
비싸고 맛있는 거. 그러고선 도망가 버리자, 우리.
근데 도망가면 우리 어떻게 집에 가? 생각해봤어, 그거는?
여기가 딱인 것 같은데? 연결.
아, 너무 맛있겠다.
와, 미쳤다.
보이세요? 여기 이렇게
희연 누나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야?
나는 일단은 인성이 돼야 돼. 인성.
깨비가 인성됐다.
어, 인성. 그리고 어른들한테 싹싹해야 되고, 진짜 인성 중요하더라, 사람 만날 때.
응.
아버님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응? 응, 인성.
아니, 얘 이상해.
갑자기 어르신에게 인사.
언니한테 어필한 거잖아, 지금.
아니야, 나 원래 밥 먹을 때 어르신들한테 인사하고 그래. 그리고 또 뭐야, 또 뭐야?
그리고 말을 되게 재밌게 해야 돼.
음.
응, 재밌는 사람.
우와, 맛있겠다. 와와와. 제육볶음. 조마땡 미쳤어요.
이건 재밌게 하는 게 아니라 도라에몽처럼 하는 거잖아.
그리고 노래 잘하는 사람.
음.
맛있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제육.
내가 얘가 이래서 싫어. 예? 아니, 진짜 너무 싫어.
그리고 여사친이 없어야 돼.
음.
동훈아. 아이, 난 남자인 애들이랑 밖에 못 어울리잖아.
여사친이 없나 보네, 너. 남자인 친구만 있나 보네? 깨비?
그럼 둘이 좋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연예인으로 치면은 나는 임시완이 이상형이야, 임시완.
왜 그래?
어?
왜?
아니.
아, 근데 깨비 귀여워.
응, 깨비 귀여워.
진짜 귀엽긴 해. 어.
어.
야, 이제 와서 우쭈쭈 해주네요. 야, 진짜 고맙네요, 누님들.
야, 깨비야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사실 저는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밥 얻어먹는 여자. 여기서 밥을 얻어먹는다. 이거는 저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거든요. 예. <laughs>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왜? 아, 내가 밥 사줄게.
계산을 빼주지 그냥. 뭐야?
뭐야?
왜? <laughs> 왜?
아니, 나 챙겨주는 거 아니었어?
나는 이렇게 두 장씩 우리한테 챙겨주려고 그러는 줄 알았는데 지 입으로 가네.
그니까. 아, 미안, 내 자신이 싫다. 이게 가스라이팅인가?
아, 기대네. 야, 튀겠다. 사장님 여기 앞치마 하나만 줄 수 있나요?
괜찮.
칠게 뭐가 있어? 지금 하얀색 국물인데.
튀면 안 되니까. 감사합니다. 튀면 안 돼. 나 저기 차에 좀 가 있을게.
왜?
어?
왜?
더워가지고.
깨비가 계산하고 있어요.
뭐야?
안 하는 척 하면서.
야, 너 뭐야?
하지 말래.
저렇게 생각이 깊어.
아니 진짜 깨비가 다 계산했나 봐. 아, 간 거야?
아, 대박.
어, 어디 갔어?
최깨비
아, 이 새끼 런쳤네.
여기 주차 있는데 없어.
없어? 없어. 나 가방 거기다 다 놓고 왔는데?
야, 어떻게 가? 아니, 잠깐만요.
최깨비! 진짜로, 진짜로 간 거야?
내가 얘 이럴 줄 알았어. 얘 런칠 줄 알았어, 얘. 저렇게 생각이 깊어.
아, 인성이 진짜 안 됐네. 아니, 내가 그렇게 칭찬을 해댔는데 인성이. 깨비가 진짜 인성이 좋아. 한 사람인지 몰랐다, 진짜.
아니, 우리 어떻게 가?
그러니까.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아, 이거 여기 서울도 아니고요. 완전 구석탱이에요.
나 여기 어딘지도 제대로 몰라.
아, 어떡해요.
아! 최깨비!
히치하이킹 하셨죠?
깜짝.
아, 네!
아, 내가 깜짝 놀랐네! 아, 최깨비, 너 정말?
이게 아주 놀라게 하고.
설마. 어디가?
어디가?
인성 좋아 안 좋아?
인성이요? 좋아요. 일단 차 문 닫아봐, 아서야. 야, 인성 쓰레기 새끼야!
가지마!
너를 닮고 싶어.
제발 잘해라, 제발.
저 잘해요, 진짜.
유난히 검었던 어릴 적 나의 살색 사람들은 손가락질에 내 마미한테 내 파피한테 흑인 미군 여기저기 수군데 이러쿵 저러쿵. All my life has been a series door in my face suddenly above in you.
I was something like me, heart I just on you. I didn't like it starting worry, but I just
아니, 노래, 야. 왜?
그만하자.